자, 일대일 함수입니다. 여러분들 일대일 함수하고요, 일대일 대응은 엄연히 차이가 있어요. 오늘 같이 할 거고요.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일대일 함수와 일대일 대응의 차이점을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일대일 함수는 어, x에서 y로 가는 f라는 함수에서 정의역 x에 서로 다른 두 원소에 대한 함수값이 서로 달라야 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정의역 x의 임의의 두 원소 두 개를 뽑아왔을 때 만약에 엑스원이랑 엑스투가 다른 원소면, 얘네가 다르면 애초에 에프엑스원하고 에프엑스투도 다르게 꽂혀야 된다. 이런 뜻이야. 다시요. 어, 처음부터 다른 원소였으면 걔가 함수값으로 꽂아도 다르게 꽂혀야 된다. 이게 일대일 함수예요. 그리고 사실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원래 명제가 참이면 누구 명제도 참이에요? 대우도 참이거든요. 그래서 대우 명제 한번 써볼게요. 대우 명제도 에프엑스원하고 에프엑스투가 같으면, 함수값이 같으면 애초에 엑스원하고 엑스투가 같은 녀석이야. 이렇게 써주는 거. 이것도 굉장히 잘 나와요. 여러분들 이 멘트가 일대일 함수에 대한 정의와 같다라는 걸로 그 보기, 막 가나다 조건 이런 데 많이 등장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알아두세요. 대우 명제도. 어, 이거를 어, 일대일 함수라고 한다라는 뜻입니다. 음, 자, 일대일 함수의 특징은 뭐냐면요. 일대일 함수의 특징은 어, 일대일 함수는 얘들아 어떤 그림이냐면 이렇게 이렇게 스무스하게 계속 올라가거나 아니면 계속 이렇게 내려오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일대일 함수는 직선, 그러니까 x축과 평행한 직선 있죠. x축과 평행한 직선을 아무리 많이 그려도, 다시요. x축과 평행한 직선을 아무리 많이 그려도 오직 한 점에서 만나야 돼요. 다시요. 헷갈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x축과 평행한 직선에서 x축과 평행한 직선에서 음, 오직 한 점에서만 만나야 돼. 이게 어, 이게 일대일 함수의 특징이에요. 어, 근데 우리 지난 시간에 어떤 거 했었냐면 y축과 평행한 직선 그었을 때 오직 한 점에서 만나야 돼도 했었거든요. 이거는 누구의 정의냐면 함수의 정의야. 이거 좀 헷갈리면 안 돼요. 다시요. y축과 평행한 직선에서 한 점 만나는 건 함수 얘기하는 거고, 그 함수 안에서도 x축과 평행한 직선에서 어, 오직 한 점 만나면 그건 일대일 함수를 얘기한다. 그 뜻이에요. 아셨죠? 자, 그런 상황에서 일대일 함수의 그래프의 특징은 아, 네네. 요렇게.
요렇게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네. 그럼 일대일 대응은 뭐냐면은 일대일 대응은 일대일 함수보다 더 좁은 영역이야. 일대일 함수를 이미 만족을 한 상태에서 치역하고 공역까지 같아야지만 일대일 대응이라고 얘기해요. 다시요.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는 어, 아까 말한 데 엑스 원, 엑스 투가 다르면 에프엑스 원하고 에프엑스 투가 달라. 이거는 이미 일대일 함수의 정의예요. 일대일 함수의 정의고 일대일 함수이면서 치역하고 공역값이 같은 것까지 만족하면 그때는 일대일 대응이라고 한다. 그 뜻이거든요. 어, 다시요. 선생님 조금 설명해 볼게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 그래프, 여기 그림 특징에 다시 한번 여기다가 좀 설명해 볼게요. x가 제가 이번에는 일, 이, 삼 데리고 오고 여기는 A, B, C 이렇게 데리고 와볼게요. 이렇게 간다고 칠게요. 음. 이랬을 때 얘는 일대일 함수이기도 하고 일대일 대응도 만족해요. 왜냐하면 어, 일대일 함수는 일단 x값에 y값이 다른 게 배치되는 것뿐만 아니라 대응은 치역하고 공역까지 같으면 되거든요. 근데 여긴 공역이 일, 이, 삼이고 치역, 아, 공역도 에이비씨고 치역도 에이비씨란 말이야. 그래서 얘는 일대일 함수도 되고 대응도 돼요. 두 번째 볼게요. 일, 이, 삼 데리고 오고 A, B, C, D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이번엔 제가 이렇게, 이런 경우 어때요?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 당연히 일대일 함수는 가능해요. 일대일 함수는 가능해요. 근데 일대일 대응은 안 되는 경우예요. 왜냐하면 일대일 대응은 요렇게 빈 녀석이 있으면 안 된다 얘기야. 그러니까 y 값에도 그냥 다 채워져 있어야 돼. 그게 일대일 함수와 대응의 차이점이야. 이해됐어요? 다시요. 일대일 함수는 어, 여기가 치역하고 공역이 완전히 일치를 해야 돼. 근데 일대일, 아, 일대일 대응은요. 근데 일대일 함수는 어, 여기가 빈 공간이 있어도 상관이 없다 그 뜻이야. 만약에 제가 요렇게 가볼게요. 마지막 일, 이, 삼 A, B, C 했는데 제가 이렇게 했다고 칠게요. 지금 이 경우는 어때요? 얘는 일대일 함수조차도 만족하지 못해. 왜냐하면 일, 이가 서로 다르잖아요. 그러면 같은 값에 배치가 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일대일 함수는 x값이 다르면 y값도 당연히 다르게 배치되길 바라는 거야. 그래서 얘는 일대일 함수조차 만족하지 않아요. 일단 여러분들 일대일 함수랑 대응의 차이점을 정확하게 알고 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프로 조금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그래프로. 제가 요런 그림 하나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들 아직 안 배웠지만 이런 함수 배우거든요. 나중에 삼 차 함수예요. y는 x세제곱이라는 그냥 그러니까 원만하게 올라가는 애. 그리고 두 번째는 요거 그림 이렇게. 이것도 이 학년 가서 배워. 지수함수. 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배운 함수예요. 뭐냐면은 이 차 함수. 요렇게. 다시요. 얘는 사실 삼 차 함수고요. 얘는 지수함수라고 해볼게요. 이엑스 같은 거. 네. 그리고 얘는 뭐, 뭐 x제곱 플러스 일 같은 거. 제가 막 지금 <laughs> 적고 있어요. 어쨌든 어 그냥 어 일 번은 삼 차 함수, 네. 이 번은 지수함수 유형, 어 삼 번은 이 차 함수 정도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런 함수들에서 내가 일대일 대응인지 일대일 함수인지 보겠다는 거야. 근데 일 번은 일대일 대응이 돼요. one-to-one 대응이. 어, 일대일 대응은 안 되고 일대일 함수만 돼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죠? 자, 얘는 일대일 함수 자체도 안 돼요. 자, 일단 확실한 거는 삼 번은 확실히 알겠어요. 왜냐면 x축과 평행한 직선을 그었을 때 이렇게 나오잖아, 얘들아. 이 얘기는 뭐냐면 엑스 원, 여기가 엑스 원이고 여기가 엑스 투라고 하면 엑스 원, 엑스 투는 다른 값인데 y값 에프엑스 원하고 에프엑스 투는 어때 버려요? 같아져 버리잖아. 그럼 얘는 일대일 함수 자체를 만족하지 못해. 요건 알겠어, 지금. 근데 지금 첫 번째랑 두 번째가 왜 얘는 일대일 대응이고 얘는 일대일 함수냐. 얘는 일대일 대응이 안 되거든요. 음, 그게 왜 그러냐면 공역과 치역 간의 관계가 있어요. 일단 이 녀석의 공역은 실수 전체예요. 그죠? 치역도 원, 어디냐면 치역은 얘들아 y에 해당하는 값이야. y 값이야, y 값. 근데 y 값이 지금 여기 플러스에도 다 그려져 있고 마이너스에도 다 그려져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전히 실수 전체야. 그러니까 공역 x도 뿔마가 다 들어오고 어, 이 일 번에 y 값도 뿔마가 다 들어와요. 그죠? 근데 지금 여기 보세요. 얘는 공역은 x에 해당하는 범위거든요. x는 지금 여기 전부 다. 음, 그래서 실수 전체야. 아, 예, 공, 공역, 공역이 x에 해당하는 부분이 아니잖아. <laughs> 자, 전체 집합이에요. 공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에요. 네. 잘못 얘기했네. 아유, 참. 공역은 그 y의 전체 집합이에요. 그러니까 실수 전체 집합인데 이 녀석의 치역은 여기, 그러니까 치역에 해당하는 y 값이 전부 다 이 위쪽에만 그려져 있다 얘기야. 그러니까 이 x축을 기준으로 위쪽에만 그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y가 영보다 큰 범위에 있어. 그럼 지금 얘는 공역과 치역이 완벽하게 같아. 그래서 얘는 일대일 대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얘는 지금 공역과 치역이 어때요? 다르죠. 그러니까 일대일 함수인 건 맞으나 어, 일대일 대응이라고까지 얘기할 수가 없다. 그 뜻이야. 물론 나중에 여러분들 문제에서 뭔가 공역의 범위를 지정을 해주거나 이러면 이러한 그래프도 어, 당연히 일대일 대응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일대일 함수는 공역과 치역이 다른 거, 일대일 대응은 공역과 치역까지 완벽하게 같은 거를 구분하실 수 있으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일대일 대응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여기 꼭 어, 필기 하나만 하세요. 일대일 대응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일 학년 때 잘해둬야 돼. 얘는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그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음. 그리고 계속 증가하거나 음, 계속 감소해야 된다라는 거. 또 의미를 갖고 있어. 그러니까 아직 안 배웠지만 이제 이 학년 가서 증가함수이거나 단조 증가함수이거나 음, 감소함수만 일대일 대응을 만족하기 때문에 일대일 대응에 대한 성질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표현을 가지고 역함수의 존재성도 얘기할 수 있고 증가함수, 감소함수도 얘기할 수 있다. 그 뜻이야. 그렇기 때문에 너무너무 중요한 함수입니다. 어, 이를테면 무슨 얘기냐면 이런 일 차 함수 있죠. 일 차 함수. 얘는 일대일 대응 함수예요. 반대편도 마찬가지. 자, 이 차 함수 볼게요. 이 차 함수는 일대일 대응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얘는 안 돼. 얘는 가능해. 자, 봐봐. 이 차 함수 중에서, 네, 아, 삼 차 함수 아직 안 배웠지만 여러분들 삼 차 함수는 이런 굴곡들이 있거든요. 이런 굴곡. 어, 이렇게 굴곡이 있으면 안 되더라. 굴곡이 있으면 무슨 얘기냐면 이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런 굴곡이 있으면 얘는 분명히 같아지는 지점이 존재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어, 증가 감소가 막 있기 때문에 어, 일대일 대응이 안 된다 얘기야. 다만 삼 차 함수 중에 아까 같은 거요. 아까 마치 원점을 여기 지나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가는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이 차 항 없이 올라가는 애들. 음, 이런 애들은 어, 또 돼. 증가함수, 감소함수가 돼요. 삼 차 중에서도. 어, 근데 물론 우리는 지금 일 학년 때는 삼 차를 안 배우니까 여기까지는 안 하셔도 되지만 확실한 거는 일 차 함수는 무조건 증가함수가 된다. 네. 근데 이 차부터는 어, 일대일 대응이 어, 되기가 어렵다 그 뜻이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식의 문제가 출제가 되냐면은 어, 이렇게 돼요. 만약에 일 차랑 이 차를 섞어서 문제를 주는 거야. 그래서 일 차 여기까지 증가고 여기를 기준으로 또 증가가 되게, 여기 이 차를 기준으로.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일 차. 그래서 기울기가 양이 되게, 기울기가 영보다 크게, 그리고 여기 이 차 함수 요렇게 되려면 아래로 볼록이 나오게, 어, 이런 식으로 문제를 줘. 그러면 얘는 증가함수가 되니까 이러면 일대일 대응이 가능하다, 그 뜻이야. 그러니까 만약에 일 차 더하기 일 차라고 하면 계속 양이 되게, 양의 기울기가 되게, 또 양의 기울기가 되게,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도 기울기가 양수가 되게, 여기도 기울기가 뭐 양수가 되게, 그래야지 일대일 대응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기울기가 양수로 가다가 음수로 이렇게 꺾여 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됐을 때, 어, 저 함수값이 같은 함수값이 나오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일대일 대응이 될 수가 없다, 그 뜻이야. 그래서 일 차, 일 차 같은 경우는 기울기가 양수면 계속 양수거나 아니면 기울기가 계속 음수면은 어, 계속 음수가 나오게끔 어, 세팅을 해주는 게 일대일 대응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세팅해주는 문제들이 있다. 내가 관련 문제를 한번 조금 찾아서 해볼게요. 어, 이런 문제들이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에프엑스를 줘요. 범위를 나눠서. 이랬을 때 얘네가 일대일 대응일 때, 어, 이 A의 범위를 구하라야. 그럼 확실한 건 얘들아, 지금 내가 이 x가 영보다 큰 범위에서는 이 엑스 플러스 삼, 뭐 요런 느낌이에요. 여기가 y절편 삼을 가지면서 어, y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이야. 그런데 이 x가 영보다 작다 해서 얘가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데 얘네가 일대일 대응이 되려면 이미 여기 기울기가 양이잖아. 여기 기울기 부분이 이로써 양, 영보다 크단 말이야. 그러면 계속 얘가 일대일 대응이 되려면 여기도 계속 양수를 유지하고 있어야 되는 게 핵심이야. 음수가 된 순간 일대일 대응이 되는 걸 벗어난다, 그 얘기야. 그러니까 기울기가 양수면 여기도 여전히 기울기가 양수여야 된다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일 마이너스 a, 이 기울기가 뭐 영보다 크기만 하면 된다. 이게 끝이야. 음, 다시요. 만약에 음의 기울기로 나타났다면 음, 여기도 뭐 음 이렇게 되기만 하면 여기 음수, 기울기 음수, 여기도 음수. 그러면은 일대일 대응을 만족해요. 근데 지금 양수니까 양수, 양수. 어, 그래서 답이 얼마예요? A가 뭐 일보다 작다. 네, A가 일보다 작다. 네, 아이고 예쁘게. 자, A가 일보다 작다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가 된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역함수까지 배우면 일대일 대응과 역함수의 존재성, 그리고 뭐 증가함수, 감소함수, 얘네 다 같은 말이거든요. 네. 이 같은 말들을 여러분들이 아, 이게 같은 말이지 하면서 문제를 잘 찾아서 어, 해결하실 수 있으면 돼요. 아셨죠? 일대일 대응, 일대일 함수 잊지 마세요. 네, 이거 개념 정확하게 하시고 일대일 대응과 관련된 문제를 조금 풀어보십시오.